오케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봐. 알람 설정까지.
얼마 안 해. 두둔.
나 카메라 안 가져왔는데 딱 어, 후드티.
두둥 안녕하세요, 케이님 안녕하세요.
어.
아, 케이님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아, 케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양평으로 갑니다.
와.
야. 아니 근데
어, 잡았다!
뭐야, 뭘 잡어?
근데 모기가 요즘 진짜 빨라요.
음. 아무튼 저희가 가는 곳이 그 있잖아요.
뭐야?
비티에스가 가, 걸었던 길이라고.
어.
그 동네래.
그게
비티에스가 걸은 길이래. 완전 유명한 동네래.
비티에스가 걸은 길이요?
어.
비티에스보다는 최진헌이죠.
이렇게 이렇게 또 욕먹네.
지금 비웃는 거야? <laughs>
전도사님은 듣는 걸 싫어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본인이 설교를 하죠.
그지, 말하는 거 좋아하잖아, 그거 나.
이게 다 전도사 전도사 종특이거든.
듣는 거보다 말하는 거 좋아하긴 해요.
말하는 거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사실 K도 평상시 만나면은 의외로 조용하잖아. 영상에서는 장난 아니거든. 그러니까 알지? 이렇게 만나다가 또 영상 보면은 다른 사람 보는 느낌이 있어.
나 진짜 와, 다른 사람 같아.
K가 K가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 안 친해서 그래요.
응. 아, 그런 거야?
아닙니다.
네, 좀만.
그런 거겠지.
안 친해지면 원래 조용해요. 친해지면 더 조용해요.
진짜?
안 친할 때 더 말이 많아요.
음.
아, 그럼 뭐, 유튜브에서 안 친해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거야?
음.
구독자들은 안 친해서.
구독자들이랑 친하지 않다.
어, 안 친해서.
어색하다.
아,
아, 그런 거구나.
거리가 좀 있다.
아.
아.
구독자분은 제가 막 이렇게 조용한 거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주접, 좀 주접 떨어야 좋아하더라고요.
그치. 어.
주접 떨어야지.
어, 맞아.
최근에 좀 올랐어?
주접이란 단어가 좀 어울리는.
최근 거 좀 봐봐. 나 못 봤어.
어? 아니, 야, 너 노래방 콘텐츠 못 봤어?
최근 거 봐봐. 아, 그건 봤지. 바로 껐어.
아, 그치. 와.
<laughs> 바로 껐어.
와, 이, 자, 한 키고 일 분은 힘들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너무 웃긴 거야.
응. 아.
그거 계산하는데 얼마 걸리셨어요?
와,
계산은 금방 했는데 찍는 게 조금 오래 걸려가지고.
어.
아.
그럴 것 같아. 찍는 게 스스로 되게 고통이었을 것 같은데.
힘들었죠, 좀.
그 난 처음에 노래방 그거길래 뭘 하나 했는데 가만히 봤더니 가사가 다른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빵 터졌지.
네.
찍을 때 가족들도 집에 있어요?
없죠, 없죠.
아.
다 나간 상태였어요.
아, 진짜 뭐 있으면 안 돼?
또 난 방문 밖에서 듣고 계신가 했네.
좀 힘들겠죠.
그러니까 그러다가 난입하자 이게 컨텐츠거든.
그러니까 맞아.
응.
너 작작 좀
뭐하냐, 너.
음.
아, 거실에서 너무
해라 하면서.
야,
어.
시끄러워가지고.
기독교계 양팡이 될 수 있다고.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가족 컨텐츠로.
어, 재밌겠다, 그러면.
응.
어. 갈까? 위에 갈까?
올라갈래요?
네.
하니까 애매할 수 있어가지고 나는 그래서 괜찮다. 꼭 내가 주강사에 되니까 그냥 선택지만 넣어달라 이렇게.
야, 나는
그럼 정하는 사람들은 다르니까 걸리거든. 그래서 나 물어봤던 친구도 잘 부르고 싶은데 어, 우선 카페라니까 카페에서 계시다가 이제 갔다가 나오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밥 먹는 곳으로 와도 되고. 괜찮다.
카메라가 두 대가 있었으면 사실 이렇게 찍어서 동시에 하는데 둘 다
네. 고기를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거울이 과연 맞을까?
전도사님 후드가 예쁘네요.
아, 그쵸. 이번에 새로 하나 장만했어요. 제가 원래 옷을 잘 안, 새로 막 이렇게 들여오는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음,
네, 좀 옷에 좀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진짜 이쁜 게 하나 있어가지고 한, 한 일 년 만에 하나 후드 하나 새로 했어요.
아, 아,
네. 네, 저, 이, 이거, 이, 이게 포인트인데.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네, 이거 한번 보시면. 이게 포인트입니다.
야, 이거 엠보싱이네 또 이게.
네.
뭐야.
이게 재질이 참
이게 생각보다 별로라서.
네, 커튼 아, 진짜 예- 예쁘다.
이게 근데 이,
원가로 팔려 그러니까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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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라고.
이게 여자 제품은 크롭이에요.
어, 좀 그렇죠. 한, 한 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이쁘더라고 그것도.
굉장히 달라요?
이게 짧아요. 여자 거는.
네, 여자 건 짧더라고.
토요일날 이거 입고 설교할까?
관심이 없군요.
저 오늘 왜 안 주세요?
내가 입으면 그렇지 않아.
네, 아직 샘플 오고 있어요.
아우.
내가 입으면 그냥 딱 정상.
저 잘할 수 있어요.
저거 핏 맞아?
패션쇼 같은 거 할 거예요. 막,
내 몸이 온
아, 그래?
막 이러면서.
아, 이거 발송 언제 발송?
거야 이거.
했나? 아직 안 했나?
막 이러면서.
오랜만에 뭔가 일상에서 벗어난 느낌?
음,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최근에?
요즘에요?
음.
아니요, 요즘 좀 좋았어요. 그래도 아, 뭐 하나 해결이 돼가지고.
괜찮았어요? 아, 뭐 하나 해결됐구만.
네. 그래가지고 좀 좋죠.
큰 게 하나 해결됐나 보죠?
와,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멘.
좋은 곳에서 강의 들으니 좋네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생각이 나는 건 제가 유치부였을 때 저희 엄마께서 유치부 선생님이셨어요. 오랫동안 엄마는 원래부터 유치부 좀 섬기고
뭐 할 건데? 광고한대? 둘이 그 수상한 거리.
날, 날짜가
수상한 거리?
어, 둘이 같이 가는.
시월 십구일 몇 시죠?
다섯 시인가?
너희 둘이 하는 거?
네. 기타를 한번 배워보는 중인데요. 제가 배운 거 보여드릴게요. 저희 선생님께 배웠습니다. 제가 선생님한테 그대로 배운 거거든요. 어디였죠? 이거였나요?
음. 둘, 셋. 그대로 그렇지.
자, 갑니다.
Yes.
저희 선생님께 배운 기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두 개, 그렇지.
뭐야? 어, 잘 치는 것 같은데?
어? <laughs>
<laughs> 아, 잘 치는데? <laughs> 어, 그쵸.
아, 괜찮네. 어, 괜찮네. 생각보다 괜찮아.
찬양이 되는데?
생각보다 소리가 좀 나오네. 근데 좋은 기타라 그래.
그니까 저 이런 소리 처음 나요.
아, 진짜.
진짜?
<laughs>
오. 기타 사야 될 이유가 생겼네.
그러니까 아, 사야겠네.
기타 하나 사야겠네.
혹시 기타를 처분하고 싶으신 분 있다면 저에게 연락주세요. 다이렉트도 좋고요, 메일도 좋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기타를 좀 배워보려고 하니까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재밌다.
약간 근데 옷 그거, 그거 같은데요. 디멘터?
뭔가 하고 싶은 콘텐츠 따로 있어?
저는 지금 제가 찍잖아요. 그게 지금 제일 힘들어요. 제가 저를 찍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제가 저를 찍는 구도면은 진짜 비제이들처럼 항상 라이브를 하든지 좀 소통을 하면서 그렇게 하든지 하면은 그나마 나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닌 상황에서 그냥 계속 저를 찍으니까 뭔가 좀 너무 제한적인 느낌이 강해요.
음. 그래? 그러면은 진짜 내가 해줄까? 내가 진짜 할래?
아니 진헌이도 컨텐츠 찍으면 되지 않을까?
자, 그렇다면은 발가락 하나 얹어볼까?
나는
그러면 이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잘 못 일어나는 인간인데
어? 잘 일어났구만.
난 다 집합하는 줄 알고 어쩔 수 없이 일어났죠. <laughs> 아, 어제 제가 제일 늦게 잤어요.
아, 몇 시 잤어?
어제 세 시.
아,
아, 나 오늘 원래 일어나서 머리도 감고 메이크업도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미용실 가게 생겼네. 이 시간에 일어나는 게 주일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주일날 일찍 일어난다.
주일날에는 일곱 시 한 이십 분에 일어나거든요.
어, 전날 잠이 와?
아니, 저 전날은 맨날 늦게 자요. 근데 주일날은 그냥 수면 부족 상태로 다녀요. 이 시간에 일어나네요.
전도사의 삶이라. 아니, 학교 학교 그 아침에 수업 없어?
있는데 사실 못 가요.
응? 잠시만, 뭐라고?
아니, 최대한 가보고 있어요. 어때요? 위러브 티셔츠 홍보 느낌은 어때요?
응. 전혀 홍보 안 될 것 같긴 해.
<laughs> 아,
그래도 나 너무 힘들어가지고.
깨우시는데?
어, 아, 힘든 거야. 아, 아니 방금 아니, 아니 여덟 시가 안 됐었거든.
그 식당에 다 준비하셨더라고.
아니, 가야 돼.
어, 그래서 가야 돼.
오케이.
갑시다.
아, 먹고 싶다.
이게 일상이지.
내추럴이요.
이게 이게 푸드다.
몇 명이나 모이냐 그랬더니 한 백. 이제 인도의 그 씨피엠이라고 Church Planting.
자, 여기서 보낸 하루는 어떠셨습니까?
아, 굉장히 의미 있었어요.
아주 졸린 얼굴이네요.
네.
집에 가면 잘, 잘 생각이라고 하시던데.
<laughs> 비에서 잘 겁니다.
아, 결국 자, 안 잔다는 얘기는 안 하네요.
아, 그렇죠. <laughs> 제 건강은 제가 챙겨야죠. 아, 어제 너무 깊은 이야기를 나눠가지고 밤에
아, 왜 나만 빼고 나눴어?
들어가시더라고요. 나눌라 그랬는데.
여러분, 차댄 꼴을 보십시오. 길을 이렇게 그냥 아주, 이게 스웩 아니겠습니까? 이거 헌도사님 이렇게 주차했단 말이 있던데.
그럼 제가 저 매너도 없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샬롬, 헌이의일상의 진헌입니다.
면허 없어요?
오늘은요, 이제 집에 가려고 해요.
그래요?
일박 이일간의 신나는 여정을 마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니요, 아, 근데 감사합니다.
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뭐 더 있어도 상관없는데 가, 가야 될 스케줄만 없으면.
와, 진짜 편하다.
장난 아니지. 예, 묻어주는 거야.
이러고 이제 그냥 뒤집는 거지.
이렇게 묻어주는 거야.
이렇게.
어, 잠깐, 하지마!
어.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 알았어.
아.
괜찮네.
근데 이거 나갈 땐 어떻게 나가? 혼자 나가요?
어, 알았어.
당연하지.
굴러, 굴러 떨어지는 거지.
어, 원래 그렇지. 아, 이거 잘 잡고.
옆으로 넘어가는 건가?
어, 어. 잘해놨다. 어, 잘해놨네. 좋네.
살아생전 돈 벌어도 이런지.
근데 이렇게 산골에다 지어놓으면 지을 수 있을 것 같아.
지는 게 돈이 많이 들어. 땅을 투자해.
이게 왜냐면 여기까지 갖고 오는 거라 그런 것도 막 자재비 막 더블로 들 거야.
잘 디자인.